바로 하겠습니다. 예, 고용노동부 장관님.
예.
그 사회적 경제, 사회적 기업, 마을기업, 협동조합 등을 통한 고용 창출, 이 부분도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그런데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 사회적 기업 일자리 사업에서 인건비 부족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?
예, 저희가 사회적 기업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거에 대한 지금 법이 사회적 경제 세 가지 법이 지금 국회에 계류되어 있습니다. 그중에 가장 심각한 그중에 하나 급한 부분이 사회적 경제 기업 제품 구매 촉진 및 판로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통과되면 저희 그 정부 산하기관의 공기업에서 우선 이 사회적 그, 그 기업에서 하는 그런 물품을 구매하는 등 사회적 기업에 대한 지원을 정부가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
예, 그 부분을 전체적으로 활성화하기 위한 입법, 정책도 필요하고요.
네.
당장 지금 그 인건비 부족을 호소하고 있는 지방자치단체들, 어, 총액이 육십육억 정도가 모자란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.
예, 예.
이 부분에 대한 대책을 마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, 우리 그 고용노동부에서 사회적 기업 진흥원을 통해 갖고 이 사회적 기업에 대한 확대 정책을 지금 많이 강구하고 있고 예산도 내년에 많이 지금 올리는 걸로 이렇게 예산이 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그 예산을 내년 그 예, 예년 수준으로 편성하신 것이 가장 큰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보고요.
그,
그래서 그 국가균형발전 특별회계 중에서 지역 자율개정으로 자치단체가 지역 여건을 고려하면 자율적으로 예산을 편성해서 다른 사업으로 전용할 수 없는 이런 어려움이 이런 들어있습니다. 이런 법 개정과 함께 또 정부에서는 예산을 좀 많이 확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어, 부총리님. 실제 지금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는, 어, 인건비 부족으로 인해서 당장 구월부터, 어, 인건비가 나갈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얘기하는 곳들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일부 남는 지방자치단체가 있으니 그쪽 거하고 협의해서 이렇게 전용해 쓰는 방식을 얘기한다고 들었는데 그것은 현실성이 없어 보입니다. 그 지방의회의 의결도 거쳐야 할 뿐만 아니라 그것보다는 일자리 문제와 직접 관련이 있는 거기 때문에 중앙정부가 나서서 이 인건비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.
예, 제가 그 내용을 정확히 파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
고,
그 파악을 해보고 좀 검토를 해보겠고요.
그 얘기에 대해서는 제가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앞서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예산 불용이 예상되는 자치단체와 예산이 부족한 자치단체가 예산을 전용해서 집행할 수 있도록 국가균형발전특별법 시행령을 지난 사월에 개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의원님이 유, 그 말씀하시는 거를 저희가 좀 업무 지침을 개정해서 지급 단가를 자치단체 예산 상황에 따라 탄력적으로 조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 부분 다시 자세하게 보고 드리겠습니다.
예, 고용노동부하고 기재부하고 협의해서요.
예, 그렇게
예.
이 문제가, 어, 현장에서 더 이상 애로가 없도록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.
하겠습니다. 예, 그렇게, 그렇게 하겠고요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 아까 저 고용부 장관님 말씀하신 중에 이제 법안 얘기를 하셨는데 저희도 그 사회적 경제 기본법 그 국회에서 좀 처리하는데 좀 의원님께 좀, 좀 요, 저 협조 요청 말씀드립니다.
예, 잘 알겠습니다. 어, 해수부 장관님.
예.
예, 그만해야 됩니까? 예, 그 서면으로 하겠습니다.
예.